육십이 넘으면 인간관계는 더 이상 넓히는 것이 아닙니다. 좁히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친구가 많을수록 든든하고 인맥이 넓을수록 성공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관계들은 점점 무게로 변합니다. 나에게 남는 관계는 과연 몇 개나 될까라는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이제는 허울뿐인 만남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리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쓸모없는 인간관계는 짐이다. 이 말은 육십 대에 들어서면 더욱 절실히 다가옵니다. 남은 시간이 많지 않은데 왜 굳이 필요한 관계를 유지해야 할까요? 누군가의 부탁, 누군가의 기대, 의무적인 자리, 이런 것들은 이제 과감히 거절해도 됩니다. 젊을 때는 인간관계 잘해야 한다는 말에 매달렸지만 이제는 내 인생을 지켜야 한다는 말이 더 맞습니다. 가까이 있다고 해서 모두 내 편은 아니다. 가족관계에서도 냉정한 시선이 필요합니다. 자녀와의 관계, 형제와의 관계, 심지어 배우자와의 관계도 때로는 나를 소모시킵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지만 동시에 피는 더 무거운 짐이 되기도 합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무조건 맞춰주고 희생하는 삶은 육십 대 이후엔 위험합니다. 나 자신이 무너지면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요. 때로는 가족에게도 거리를 두어야 서로가 건강하게 오래갑니다. 사람은 어려울 때 진짜 얼굴을 보여준다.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배신을 겪습니다. 잘 나갈 땐 옆에 있던 사람들이 내가 무너지는 순간 가장 먼저 등을 돌립니다. 배신은 상처지만 동시에 가장 값진 교훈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그 교훈을 잊지 말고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을 억지로 붙잡는 것은 또다시 나를 해치는 길일 뿐입니다. 술자리는 많아도 마음은 텅 비어 있다. 이런 경험 누구나 해봤을 겁니다. 매번 비슷한 이야기, 남 흉이나 보고 돈 자랑이나 듣고 결국 돌아오는 길은 허무합니다. 젊을 때는 사회적 관계라며 그런 자리를 참아냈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육십 대에 남는 친구는 손에 꼽습니다. 진짜 힘들 때 찾아올 친구, 내가 병원에 누웠을 때 문 열고 들어와 줄 친구, 그게 다입니다. 나머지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진짜 친구는 연락이 끊겨도 다시 이어지는 사람이다. 매일 연락하지 않아도, 오랜만에 만나도 어색하지 않고 내가 약해졌을 때도 무시하지 않는 사람. 그런 관계가 단 한 명이라도 있으면 충분합니다. 나머지는 인맥이 아니라 소음일 뿐입니다.
육십 대라면 이제 사람 숫자를 세지 말고 관계의 밀도를 세야 합니다. 인간관계는 거리가 있어야 오래간다. 너무 자주 만나고 너무 깊게 얽히면 오히려 관계가 쉽게 상합니다. 거리를 두고 만나는 친구가 오래가는 법입니다. 자녀와도 친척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적당한 거리가 있어야 서로의 삶을 존중할 수 있고 오래도록 좋은 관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남이 아니라 내가 나를 챙겨야 한다. 결국 인생의 마지막 구간은 자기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친구도 가족도 배우자도 언젠가는 곁을 떠납니다. 마지막까지 남는 건 나 자신뿐입니다. 그래서 육십 대 이후 가장 중요한 인간관계는 타인과의 관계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나를 돌보고 내 몸과 마음을 관리하고 내 시간을 스스로 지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간관계에 휘둘리느라 내 삶을 소홀히 한다면 그건 가장 큰 어리석음입니다. 남의 눈치를 보느라 내 노년을 버리지 마라. 이 나이에도 여전히 남의 기대에 맞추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후의 시간은 내 삶을 지켜야 할 시기입니다. 남의 시선 때문에 억지로 모임에 나가고 하기 싫은 일에 끌려다니고 불필요한 부탁을 들어주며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세요. 남의 눈치를 보느라 내 노년을 버리는 것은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나를 무시하는 사람에게 웃어주지 마라. 세상에는 나이를 먹어도 나를 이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을 빌려달라, 부탁을 들어달라, 심지어 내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들. 이런 관계는 끊어내야 합니다. 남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이는 것보다 나에게 해롭지 않은 관계를 선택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주고도 비어 있다면 그 관계는 손절할 때다. 인간관계는 주고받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내가 주기만 하고 돌아오는 건 무시와 공허함뿐이라면 더 이상 붙잡을 이유가 없습니다. 나이 들수록 에너지는 한정적입니다. 나를 비우는 관계가 아니라 채워주는 관계와 함께해야 합니다. 인간관계는 줄어드는 게 아니라 정리되는 것이다. 육십 대의 인간관계가 줄었다고 해서 실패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정리된 겁니다. 불필요한 사람들을 덜어내고 진짜 중요한 관계만 남기는 것, 그게 나이 든 사람의 지혜입니다. 이제는 누구랑 친하다는 허울보다 누구와 끝까지 함께한다는 진짜가 더 값집니다. 냉정하게 말해봅시다. 나이가 들면 친구는 떠나고 가족도 바빠지고 결국 혼자가 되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괜히 억지로 붙잡지 마세요. 억지로 이어가려는 관계는 결국 나를 더 지치게 만듭니다. 차라리 혼자가 편할 때는 혼자 있으세요. 혼자가 두려운 건 잠깐이고 억지 관계가 주는 피로는 평생 갑니다.
육십 대의 인간관계는 숫자가 아니라 무게다. 이제는 보여주기식 만남, 체면 차리는 관계, 억지로 웃는 모임은 그만두세요. 남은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그 시간을 남을 위해 낭비할 수는 없습니다. 진짜 내 곁을 지켜주는 관계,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 내가 편안한 관계, 그것만 남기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남기겠습니다. 인간관계는 줄어드는 게 두려운 게 아니라 남는 게 없는 게 두려운 것이다. 육십 대라면 이제 관계를 더하는 것이 아니라 거르는 것에 집중하세요. 그게 결국 나를 지키는 길이고 남은 삶을 후회 없이 사는 길입니다.